아, 맨 뒤에 있으면 좀 안 보일 수 있겠다. 이거 그림 잘 그렸죠? 제가 직접 안 했어요. 강제적 셧다운제. 이거 되게 유명한 판례예요. 결론 이제 합헌 결정했어요. 갑은 인터넷 게임을 즐겨하는 십육 세 미만의 청소년이다. 나는 프로게이머가 될 거야. 꿈이 프로게이머인. 얘네들은 이제 밤에 잠 안 자고 심야에 집중이 잘 되니까 다 하고 싶은데, 우리 그때 어제 게임 좋아하는 친구 저, 어, 오케이. 이 프로게이머 이거, 이거 되게 유명한 사건인 거 알아요? 게임하는 사람들 아는데. 실제로 여러분 이제 프로게이머가 연봉이 막 억대고 사실 게임 잘하는 것도 굉장히 이제 뛰어난 능력이죠. 그런데 청소년보호법에서 십육 세 미만 청소년들한테는 오전 영 시부터 오전 여섯 시까지, 그러니까 딱 여섯 시간 동안이에요. 심야 시간 동안에 잠도 자야 되잖아. 그래서 인터넷 게임 십육 세 미만 제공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그러니까 그 이유는 이거예요. 인터넷 게임 중독을 예방 취하게 한 거다. 목적이 정당하죠. 또 적절하죠. 이십사 시간 다 금지한 게 아니잖아요. 또 성인들은 규제 대상이 아니에요. 십육 세 미만 청소년에 대해서. 그래서 일반적 행동자유권 침해다, 인격의 자유로운 권 침해다 이렇게 이제 위헌이라고 이제 다퉜어요. 어, 그래서 이제 공부 잘하는 사람은 공부하고 축구 잘하는 사람은 축구하고 게임 잘하는 사람은 게임 하겠다는데 왜 내 아이는 내가 더 잘하는데 왜 이걸 국가가 막고 그래 해가지고 이제 다툰 거예요. 결론은 합헌 결정을 했죠. 여기 보면 <laughs> 게임 개발 회사도 이제 회사도 왜 정부에서 감나라 배나라 하는 거요 해가지고 다툰. 자, 이런 건 제가 다 사실 신경 써가지고 다 양념으로. 근데 결론은 합헌 결정했어요. 자, 청소년의 높은 인터넷 게임 이용률, 인터넷 게임에 중독될 경우에 나타나는 부정적 결과, 자발적 중단이 쉽지 않은 인터넷 게임의 특성들을 고려할 때 십육 세 미만 청소년에 한해서 오전 영 시부터 여섯 시까지 인터넷 게임 금지하는 거 과도한 규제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이런 인터넷 게임 건강보호 중대한 공익 고려할 때 이제 과도한 제한이 아니라고 본 겁니다. 일반적 행동자유권 침해하지 않는다. 충분히 여러분 수긍할 수 있는 판례죠. 그래서 이런 판례는 스토리 한번 보고 결론 알고 이러면 돼요, 사실. 그 판례 천 개도 크게 부담되지 않아. 재밌지 오히려. 자, 이거 에스엔에스를 이용한 선거운동 규제 사건. 이것도 시험에 많이 나왔던 판례 이미. 자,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한정위헌, 위헌 결정을 했어요. 자, 갑은 대통령 선거 앞두고 자신이 지지하는 후보자 정당에 대해서 유씨씨 이런 거 만들어가지고 포털 사이트, 미니 홈피, 블로그 이런 데 게시를 했어요. 그런데 중앙선관위가 선거일 전 백팔십 일이에요. 이전에 규정한 선거일 전 백팔십 일부터 선거일까지 후보자에 대한 지지 반대 등의 내용을 인터넷 올리는 거, 이건 공선법 규제 대상이 된다. 이전에 이걸 규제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다툰 겁니다. 또한 트위터를 이용한 특정 후보 지지 반대 행위, 트윗을 리트윗하는 행위도 역시 규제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이건 스마트 시대에 좀 맞지 않는 거다. 그래서 어, 내 스마트폰으로 내가 리트윗 자유롭게 하겠다는데 이것도 못한다는 게 말이 되느냐. 이런 시대에 더 뒤떨어진 규제다 해가지고 다툰 거예요. 근데 이건 헌재에서 위헌 결정 내려줬죠. 이게 갑이 이제 어, 공서법 이제 구십삼 조 일 항이에요. 그래서 헌재가 이 헌법재판관들도 지금 좀 바뀌신 분도 있는데 얼굴 그대로 이제 형상 그대로 그리고 신경 써가지고 만든 거예요. 이게 사실은. 자, 대통령 선거, 국회의원 선거, 지방선거가 순차적으로 맞물려 돌아가는 현실에 비춰보면 기본 제한의 기간이 지나치게 길다는 거죠. 그러니까 백팔십 일 전부터면 육 개월 전이잖아요. 근데 대통령 선거 작년에 있었죠. 올해 또 지방선거 있었죠. 이런 식으로 이제 육 개월 전부터 규제하기 시작하면 너무 규제되는 폭이 기간이 너무 긴 거야. 그래서 지나치게 길고 과도한 제한이다. 인터넷과 의사소통이 보편화되고 각종 선거가 빈번한 현실에서 선거일 전 백팔십 일부터 선거일까지 장기간 동안 인터넷 정치적 편의자를 전면적으로 제한하는 거 위헌입니다. 해가지고 이제 이게 영향을 끼쳐가지고 이제 다 막 트위터계 황제 소설가 막 찾아가고 정치인들 다 이제 트위터, 페이스북 다 하기 시작했어요. 블로그는 이제 기본이고 지금은 너무 이제 보편화됐죠. 지금은 이제 이런 규제가 없어졌어요. 선거일 당일에도 지금 가능해요. 에스엔에스를 이용해서. 우리끼리 에스엔에스라는 게 사실은 다 이렇게 네트워크를 통해서 아는 사람끼리 주고받는 거잖아. 뭐 물론 이제 블로그는 이제 또 다른 사람들에게도 볼 수 있도록 하는 거지만 이런 규제할 필요가 굳이 없어진 거죠. 그리고 또 이제 허위 사실에 의해서 불법 선거운동하면 다른 규정에서 또 충분히 규제가 되기 때문에 굳이 에스엔에스를 이용해서 육 개월 전부터 할 필요는 없다고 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공직자 병역 공개 사건이요. 이것도 유명한 사건이에요. 헌법 불합치 결정 내렸죠. 다 시험에 출제된 판례예요. 갑은 징병검사에서 한쪽 눈 실명으로 병역 면제 처분을 받았습니다. 사실 이제 군대 가고 싶은데 못 간 거예요. 마음이 아프죠. 실명으로. 근데 이제 국회 정책연구위원으로 그래서 사 급 이상 이제 공무원으로 근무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런데 공직자 등의 이제 병역사항 신고 공개에 관한 법률, 병역사항을 이제 신고하는데 인터넷에 관보에도 공개하고, 근데 이제 질병명까지 공개해야 되는 거야. 사 급 이상 질병명까지. 자기는 이제 알리기 싫은데, 그래서 이게 이제 아무리 공무원이라도 사생활의 자유는 보호받아야 되는 건데 지나친 거 아니냐 다툰 거예요. 근데 헌재가 이걸 받아들인 거예요. 사 급 이상 공무원에 대해서 이제 예외 없이 다 인정하는 거. 자, 보세요. 사람의 육체적, 정신적 상태, 건강에 대한 정보, 성생활에 대한 정보, 이건 내밀한 정보라 그랬어요. 이런 걸 공개함으로써 사생활의 비밀과 자유를 제한하는 국가적 조치는 엄격한 기준과 방법에 따라 섬세하게 행해져야 된다. 그래도 공적 관심의 정도가 약한 사 급 이상 공무원들까지 대상으로 삼아 모든 질병명 아무런 예외 없이 공개 토론한 거, 해당 공무원들의 사생활 비밀과 자유를 과도하게 제한해서 침해한다고 봤어요. 사실 뭐 장관급 고위직 이런 사람들은 공개할 필요가 있는 건 사실이야. 근데 사 급 이상까지 범위를 너무 이제 넓힌 거, 이게 좀 지나치다고 봤어요.
자, 그래서 공무원이라도 사생활의 자유, 과도한 제한에 대해서 이제 이 위헌이라고 했던 사건이고요. 자, 너무나 유명한 판례죠, 이건. 국가유공자 가족에게까지 십 퍼센트 가산점 부여한 사건. 아, 지금 이제 사실 이전에 좀 공부했던 사람들 입장에서는 대부분 알고 있는 판례야. 근데 오늘 처음 여러분 헌법을 접하는 사람들도 되게 보면 이제 이슈가 돼서 들어본 내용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크게 부담을 갖지 말고 지금 보세요. 나중에 또 다 자세히 또 볼 거니까. 그림만 봐, 그림만. 여러분의 모습이잖아, 지금. 제가 이것도 우리 그 수강생 중에 좀 비슷한 친구 골라가지고 이렇게 그려달라 해가지고. 갑은 공무원 채용 시험을, 이 친구 합격했어요, 지금. 공무원 채용 시험을 준비하던 중 시험 공부를 열심히 하여 올해는 꼭 합격해야지 결심했어. 이게 이제 헌법 책들이에요, 이게 다. 그 옆에 행정법도 있고. 자, 국가유공자 가족들이 공무원 채용 시험에 응시할 경우 가산점을 받는다는 사실을 알게 됐어. 만점에 십 퍼센트. 이게 너무 이제 지나치다고 본 거죠. 얘가 가족이야. 아주 좀 교만한 표정이죠. 합격은 따놓은 당상이다. 이에 갑은 이제 유공자 지원에 관한 법률을 응시자들의 평등권, 공무다행권, 직업선택의 자유 침해한다고 해서 다퉜는데, 이게 또 이제 횟수 제한도 없고, 그래서 이제 과도한, 어, 실제로 책을 집어던지진 않았는데, 그래서 이제 헌재가 여러분 이제 이게 사실은 맨 처음에 첫 번째 문제가 됐었을 때는 사실 합헌 결정을 했었죠. 이게 두 번째 결정에서 불합치 결정이 내려진 거예요. 자, 십 퍼센트 높은 가산점 부여해야만 필요성은 기묘한 것이라고 보기 어렵다. 일반 응시자들의 공무다행권에 대한 차별의 효과가 지나친다. 그래서 국가유공자 가족의 공직 취업 기회를 위해서 많은 일반 응시자들에게 불합격이라는 심각한 불이익을 입게 하는 거 정당화될 수 없고 일반 공직시험 응시자들의 이 평등권을 침해한다고 봤어요. 십 퍼센트가 지나치다고 본 거예요. 여기는 이제 좀 이론적으로 우리 이제 수업 시간에 자세히 봐야 될 쟁점들도 있는데, 결론은 이제 그래서 평등권 침해를 인정했고 헌법 불합치 결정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십 퍼센트가 지나치다는 것이지 가족들에게 전혀 가산점 부여할 수 없는 건 아니다. 입법 정책상 배려할 수는 있다. 그래서 이거는 오 퍼센트로 낮아진 채로 지금 현재는 유지되고 있습니다. 십 퍼센트가 지나치다는 거예요. 십 퍼센트. 그래서 이제 제대군인 가산점 사건하고 약간 차이가 있어요. 제대군인 가산점 사건은 단순 위헌 결정이 내려져서 아예 폐지가 됐어요. 근데 국가유공자 가족에 대한 가산점 사건은 이제 불합치 결정이 내려져서 그래서 이제 오 퍼센트 낮아진 채로 유지되고는 있다.
그 다음에 금치 어, 처벌받은 이제 수형자 어, 운동 금지 사건인데요. 어, 형을 확정받고 교도에 수감 중에 교도소장으로부터 이제 금치처벌 받았어요. 부정물품 은닉 이런 거 이제 또 위반 걸려가지고 이 개월, 이 개월 동안 이제 독방에 수감되고, 이 독방에 독방 이게 사실 이제 앉아 있는데 이렇게 양쪽에 팔을 뻗으면 이쪽에 닿을 수 있는, 혼자 이렇게 생활해야 되고, 그래서 서신도 접견도 집필도 운동도 살, 다 금지했는데, 예, 운동 금지가 이제 지나치다고 봤어요. 접견 시도했지만 접견 역시 이제 어, 횟수 다 채웠다고 해서 이제 불허됐고, 그래서 결국 이제 운동까지 일체 금지하는 거 지나치지 않나 다퉜는데 이게 이제 받아들여졌죠. 이 개월 동안 독방에 수감되는데 운동까지 금지하는 것은 신체자를 침해한다. 자, 그래서 어, 판결문 결론이 이게 금치법원 수용자에 대한 절대적인 운동 금지, 징벌 목적을 고려하더라도 그 수단과 방법에 있어서 필요한 최소한도의 범위를 벗어난 것이고 신체의 자유 침해다. 그러니까 아무리 이제 수용자라도 징벌을 받아야 될 사유가 있으면 징벌을 부과할 수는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접견 제한 있죠. 접견 제한, 서신 제한, 이런 부분들은 합헌이라고 봤어요. 접견이나 서신, 이건 이제 제한하는 거, 이런 부분들은 필요하다. 근데 운동을 전면 금지하는 거, 이건 이제 지나치다고 봤죠. 그래서 지금은 어, 금치 처벌받은 징벌방에 들어가는 이런 수용자도 운동을 하루 삼십 분 이상 보장을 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낙태. 자, 이게 얼마 전에도 이제 공개 변론을 했어요. 어, 헌재가 합헌이라고 봤는데 판례 변경 가능성이 이게 좀 높은 사건이에요. 아직은 합헌인데 조만간 이게 또 결론이 내려집니다. 조산사로서 이제 조산원 이렇게 이제 운영을 하는데 임부로부터 임신 육 주 된 태아 낙태시켜달라고 이제 촉탁을 받고, 미혼모 임신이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 이제 실제로 보면 이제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걸려가지고 이제 처벌을 받게 되니까 어, 미혼모 이렇게 이제 경제적 사회적 사유로 아이를 양육하기 어려운 이런 경우는 좀 이제 배려가 이제 필요한 측면도 있는데 처벌이죠. 어, 그래서 다투게 됐는데 태아의 생명권이 더 중시된다는 입장이에요. 인간의 생명은 고귀하고 이 세상에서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존엄한 인간 존재 근원이다. 생명에 대한 권리는 기본권 중에 기본권이다. 태아가 비록 생명 유지에서 모에 의존해야 하지만, 일시적으로 의존해야 하지만 그 자체로 모와 별개 생명체라는 거예요. 인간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크므로 태아에게도 생명권 인정돼야 한다. 그래서 초기 낙태, 사회적 경제적 사유한 낙태를 허용하고 있지 아니한 것이 임부의 자기결정권, 자기결정권에 대한 과도한 제한이라고 보기 어렵다. 이게 이제 임부의 자기결정권과 태아의 생명권이 충돌하는 사건이에요. 근데 이제 태아의 생명권이 더 중시된다는 입장이죠.
근데 이제 최근에 이제 이 공개 변론을 하면서 어 이건 이제 과도한 규제다. 그래서 이제 초기에 그래서 이제 낙태를 허용할 필요성이 있다 해가지고 그 위원회 어떤 이제 논리들이 상당히 지금 힘을 얻고 있는 분위기여서 양심적 병역거부 여론 판례 바뀐 거 보세요. 대체복무제 허용하지 않는 거 헌법 불합치 결정을 했죠. 그러니까 이 부분도 이제 그래서 상당히 이제 변경 가능성이 많다고 예상을 하는데 이제 어떻게 결론이 내려질지 몰라요. 이건 이제 조만간 이제 다시 결론이 내려질 거고요. 자, 그다음에 이게 이제 어, 노무현 대통령 이제 헌법소원을 제기했던 사건이에요. 대통령이 헌법소원을 제기했던 사건. 그래서 역시 유명한 사건이고 어, 출제가 됐었죠. 그러니까 자, 갑은 헌법과 법률을 수호해야 할 의무가 있는 대통령이다. 그래서 그런데 특정 모임에서 특정 정당 어, 집권의 이제 부당성 지적하고 대통령 후보자가 되고자 하는 자를 폄하하는 이런 이제 취지로 이제 발언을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그건 대통령의 선거 중립 의무에 위배된다. 중립을 준수해 줄 것을 어, 통고를 했어요. 자, 또 언론 매체와 대담에서 또 이제 정치적인 이제 발언을 했는데 역시 또 선거관리위원회가 중립을 준수해 줄 것을 촉구하니까 어, 대통령이 이제 헌법소원을 제기했어요. 대통령도 어, 공무원이기도 하지만 정치활동이 가능한, 여러분 이제 대통령 단체장, 국회의원, 지방의원, 대표적인 정치적 공무원이에요. 국무총리, 국무위원도 마찬가지예요. 정당 가입 활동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대통령의 정치적 표현의 자유 과도한 제한 아니냐, 이걸 가지고 다툰 거예요. 어, 그런데 헌재는 분명히 이제 대통령이 소속 정당을 위해서 정당 활동하는 이 사인으로서 지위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분명히 기본 주체가 되고 헌법소원도 청구할 수 있다. 근데 이건 이제 많이 출제가 됐죠. 대통령은 공권의 주체이지 헌법소원을 제기할 수 없다. 대통령도 이 사인의 지위에서는 헌법소원을 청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나 그러나 선거활동에 관하여 대통령의 정치와 활동의 자유, 선거 중립부가 충돌할 때는 뭐가 더 중시된다? 중립부가 더 강조되고 우선돼야 된다는 거예요. 대통령 개인의 정치적 표현의 자유보다. 그래서 이런 경우 이제 중립을 준수했던 조치가 대통령의 정치적 표현의 자유를 침해하지 않는다고 봤어요. 그래서 이제 이 사건도 대통령이 헌법소원을 제기한 사건이었기 때문에 되게 유명하고 시험에서 이제 이미 계속 출제되는 판례. 자, 대한민국과 미국 간의 자유무역협정, 한미 에프티에이 협정 사건이죠. 자, 이거는 이제 각하 결정으로 끝났어요. 이제 쟁점이 그래서 이제 어떤 건지 이것도 보시면 이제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이제 논란도 많았는데 결국 국회에서 통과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좋아하는 사람도 있죠. 미국산 쇠고기 오렌지 싸게 먹을 수 있겠다. 실제로 싸게 먹고 있어요. 근데 우리 농민들 축산업자들은 어때요? 타격을 입는 거죠. 근데 이제 지금 세월이 좀 지나서는 우리가 결과적으로 장사 잘한 거다. 이렇게 지금 그래서 이제 트럼프가 다시 압박을 가해가지고 지금 재협상하고 있잖아요. 자기들이 너무 손해본 장사를 했다. 그러니까 어 우리가 이제 미국의 에프티에이 결과를 이제 정산해 보니까 우리에게 훨씬 도움이 됐던 거예요.
어찌됐건 이제 그 당시에도 반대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헌법소원을 제기했는데 보면 이 자유무역협정은 전체 국민 이해관계는 너무 중요한 정책이다. 이건 국민투표를 거쳐서 결정할 문제다. 국민투표를 거치지 않고 그래서 이렇게 그냥 밀어붙이는 거 이거 위헌적이다. 국민투표는 침해하는 거다. 이런 식으로 이제 헌법소원을 제기한 거예요. 국민투표로 결정하자 이런 관점에서. 그래서 이제 국민투표의 성격 여기에 대한 이제 기본 판례 중에 하나예요. 자, 칠십이 조 국민투표권은 대통령이 어떠한 정책을 국민투표에 부의한 경우에 비로소 행사가 가능한 거다. 대통령이 부의했을 때. 그래서 이 한미 무역협정에 대한 대통령의 국민투표 부의가 행해지지 않은 이상 칠십이 조 국민투표는 침해 가능성이 아예 인정되지 않는다. 국민투표에 붙였을 때 비로소 행사 가능한 거지 붙이지도 않았는데 침해 가능성이 아예 없다. 그래서 각하 결정했어요. 기본 침해 가능성도 없다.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사건에서 이제 이게 또 어떤 쟁점이냐면 국민이 그럼 붙일 걸 요구할 권리가 있느냐? 그것도 없다는 거예요. 대통령의 그건 재량이라는 거예요. 대통령이 붙일 수도 있고 안 붙일 수도 있고, 대통령이 붙이지 않았다고 해서 붙일 것을 요구할 권리도 없고 붙이지도 않았는데 기본권 침해 가능성도 없는 거고, 아시겠죠? 칠십이 조는 이제 이 사건하고 그리고 아까 이제 우리 탄핵 사건에서 이제 얘기했었던 신임 투표가 허용되냐, 칠십이 조 중요정책이나 국민투표 대상에 포함되지 않는다는 거. 그게 이제 굉장히 중요해요.